안녕하세요. 말랑감자예요. 요즘은 무얼 하면서 여가 시간을 보내시나요? 저는 줌으로 디지털 미팅을 해요. 음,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공부도 하고 일상을 공유하죠. 부산부터 서울까지 아주 다양한 곳에 거주하시는 분들과 소통하고 있는데 얼마나 재미있는지, 음, 일상의 비타민 같달까요? 그중 한 분이 원예 전문가이신데 다육이 키트를 선물로 주셨어요. 제가 또 만드는 거 좋아하는 일 인이니까 제 스타일로 꾸며서 집에 두고 아껴주려고요. 집을 뒤져보니까 요렇게 대나무 리스가 나오더라고요. 그 또 한 곳에 보니까 이 대리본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두 개를 이용해서 한번 다육이 리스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요렇게 돌려서 돌려서 마리본을 감고 나니까 어우, 더 예쁜걸요? 아이디어도 막 샘솟고요. 음, 그 아이디어를 실제로 적용해서 작품으로 만드는 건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해요. 보통 바닥에 두는 화분은 벽에 건다는 건 좋은 아이디어지만 현실적으로 쉽진 않잖아요. 이걸 선물해 주신 힐링원예늘좋음님이 어, 그 해답을 주셨어요. <laughs> 우선 폭이 좁은 리본으로 흙을 올릴 공간을 만들어 주기로 했어요. 혹시 무너질까 싶어서 리본을 매번 묶어가면서 바닥이 튼튼하게 준비해 봅니다. 물론 매번 묶는 건 번거롭긴 하지만 글루건보다는 식물에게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그냥 매번 매듭을 지어 보았어요. 여기에 화분도 올려놓아 음, 공간이 되나 확인해 보았어요. 벽에 걸 수 있는 화분을 만들려면 이 넬솔이라는 흙이 필요하답니다. 만져보면 볼클레이처럼 끈적임이 있는 흙이고요. 아무 곳에나 잘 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 리본에도 척척 잘 붙어요. 반쪽짜리 토분에도 흙을 넣어주고 리스에 붙여줍니다. 넬솔이 마르면 토분이 잘 고정될지 살짝 염려되지만요.
다육이를 꽂아주려고 보니 흙을 좀 적게 올린 것 같아서 두툼하게 흙을 다시 올려주고 다육이를 꽂아주었어요. 아직 넬솔이 촉촉해서인지 다육이가 잘 꽂히지만 음, 고정은 조금 아쉽더라고요. 이 넬솔이 다 말라야 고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리스의 단단한 지지대가 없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몇 해 전 저렴한 다육이들로 베란다 한쪽을 꾸민 적이 있었는데요. 아침마다 살피고 시들한 것 같으면 물 주고 시든 잎을 떼어버리면서 정성을 들였어요. 그런데 다육이는 좀 무심하게 지켜봐야 더 건강한 것 같더라고요. 갈수록 다글다글하니 풍성한 다육이가 음, 조금씩 시들고 웃자라서 안 이뻐지는 거예요. 왜일까? 내가 문제인가? <laughs> 제 잘못이더라고요. 남의 화분으로 기울어져 자라는 애들도 있고 물이 정말 조금 필요한 아이와 물을 좋아하는 아이도 있었는데 그 특성을 무시하고 그저 잔뜩 심어놓고 그대로 자라기를 바라는 마음이 문제였지요. 아이들도 이 다육이 같아요. 그 성향을 파악하고 관심사에 맞추어 지도하면 잘 따라오지만 일률적으로 지도하면 웃자라는 친구들이 꼭 있거든요. 그때는 저의 지도 방식을 접고 그 학생에게 더 다가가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토닥여주는 과정이 좀 필요해요. 그리고 집에 와 그 친구에 대해서 많이 고민한 만큼 수업도 원활하게 흘러가고 또 그 친구도 아주 만족하는 수업이 진행이 될 수 있더라고요.
됐나?
꼬박 삼 일을 말렸는데요.
이렇게? 어?
걱정했던 대로 지지대가 약해서인지 다육이가 간신히 붙어있는 지경이네요.
어? 어? 아, 이거, 아, 고정이 떨어졌네? 다시 해야겠다.
이번엔 다육이가 자랄 공간 확보를 위해 대나무 리스 세 개를 엮었어요. 지지대인 뒷면도 글루건을 사용해 단단히 붙였고요. 천연으로만 하는 건 사치인가 봅니다. 다육이가 배치할 공간을 생각하며 흙을 잘 다듬어 줍니다. 안정성을 위해 다육이의 뒷면을 좀 평평하게 만들었어요.
역시 바닥면을 넓게 하니 튼튼하게 고정이 됩니다. 이번엔 흰 돌가루를 얹어 보려고요. 책 읽는 소녀는 폴리머 클레이로 그네를 만들어서 앉혀주었는데 완전 마음에 들어요. 이번엔 성공입니다.